대체로 지금까지 전쟁이 끝나고 나면 경제가 어떤 모습이었나요?
1차 세계대전이 1919년에 끝났죠.
네.
그 이후에는 사실 좀 나라마다 다릅니다. 미국은 승전국으로서 굉장히 좋았고요. 전쟁의 피해도 전혀 안 입었고, 그래서 1920년대가 미국의 그 재즈 시대라고 하는 소설 그 위대한 개츠비의 시대였거든요.
아, 네.
굉장히 흥청망청하는 미국은 굉장히 좋은 세상이었고, 유럽은 매우 힘들었죠. 유럽은 그 바이마르 공화국 전범국가의 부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 또 영국과 같은 나라 승전국인데 이 뭐 금본위제로 복귀하느냐 마냐 좀 논란이 많아서 전쟁이 지속이 되고 정치적 긴장이 지속이 됐던 유럽은 굉장히 힘들었고 미국은 좋았던 것 같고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는 대체로 자본주의 블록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그 좋아지는 과정이 저는 미국이 동맹국들에게 베푸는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를테면 지금 이제 미국이 보호무역을 하지만 저는 미국의 보호무역은 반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축통화국이 그러면 안 됩니다. 이 기축통화국이 가진 장점은요, 본질적으로 외환위기라고 하는 게 뭐 발생할 수가 없죠. 다른 나라에게 지급할, 다른 나라가 수용하는 통화가 없을 때 외환위기가 발생하거든요. 이게 사실은 가장 결정적인 겁니다. 한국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원화로 발생한 문제는 한국은행이 돈을 찍어내서 해결하면 됩니다. 근데 달러의 문제가 딱 걸리면 이거는 그냥 국가부도가 나는 거거든요. 외환위기처럼. 근데 기축통화국은 뭐 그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이 그 기축통화국이라는 거는 자국 돈을 다른 나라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돈을 뿌리는 방법은 일단 경상수지 적자를 자기가 감내해야 됩니다. 다른 나라로부터 내가 물건을 받고 돈을 뿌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축통화국이 가진 아주 운명 중에 하나는 이 대외수지 적자가 쌓이면서 그 나라에 대한 걱정이 많이 커집니다. 그래서 60년대에 그 경제학자였던 트리핀은 이걸 트리핀의 딜레마라 그랬는데, 이건 기축통화국이 짊어져야 될 운명이야. 남의 나라 물건을 받고 그 대신 돈을 줌으로써 무역수지 적자가 고착화되는 거고, 근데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다른 나라들이 미국의 물건을 팔 수 있는 나라가 없었죠. 그 당시에 세상의 중심이었던 유럽과 아시아 구대륙은 전쟁으로 쑥대밭이 됐거든요. 그때 미국이 했던 건 뭐냐면 돈을 공짜로 줬죠. 마샬 플랜을 통해서 유럽에 돈을 줬고, 우리나라도 한국전쟁 이후에 대미 무상원조 많이 받았거든요.
그랬죠.
물건 만들어 못 팔면 돈이라도 뿌릴 정도로. 그래서 1950년대 60년대에 그 자본주의가 누렸던 번영은 이 파괴로 인한 복구의 과정이 있고요. 그 과정에서 미국이 리더십을 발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쟁 이후에 꼭 경제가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그럼 이제 지금의 질서가 그런 거냐라고 생각하면 지금 미국은 그때에 비해서 훨씬 더 저는 뭐라 그래요? 편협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자국 어쨌든 그런 리더십은 본질적으로 아닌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미국이 어쨌든 냉전 이후에 지향해야 될 다른 나라에게 베풀어야 될 그런 어떤 가치나 이런 것도 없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1차 세계대전 지나고는 어수선했던 유럽은 안 좋고 미국은 좋았고, 2차 세계대전 지나고는 두루두루 좋았던 자본주의 황금기였는데, 이번에는 어쨌든 전쟁이 끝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깔끔하게 2차 세계대전 전후처럼 후처럼 좋은 일이 벌어지기보다는 저는 좀 어수선한, 뭐 일부 복구 수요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럼 이제 미중 간의 갈등은 어떻게 될 거냐, 블록화된 세상에서 저는 매우 좀 어수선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clears throat> 마샬 플랜처럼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유럽 쪽에 지원을 그렇게 할 가능성이 뭐 예전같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군요.
뭐 미국이 뭐 부분적으로 뭐 한다고 하더라도 그 세상에서 어쨌든 그때는 그 서구 세계는 미국이 리더십을 가지면서 베풀었던, 리더가 베풀었던 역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이 공장대에서 우리나라에 지으라고 지금 압박을 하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그건 뭐 제 생각에는 그 우크라이나 종전보다 미중 간의 갈등이 어느 정도로 좀 스무스하게 풀릴 거냐가, 혹은 또 그 긴장이 고조될 거냐가 더 중요한 변수라고 봅니다.
네.
저는 아무튼 세상이 좀 바뀌어질 것 같아요. 제가 그 96년도에 직장을 잡은 이후에 직장 생활하면서 봤던 거는 세계화의 세상을 살았어요. 서로 우리가 교역을 하고 경제적으로 이해관계가 밀접해지고, 근데 한 4, 5년 전부터 뭐 트럼프의 그 어떤 보호무역이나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좀 뭔가 좀 세상이 바뀌어지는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많이 하는데요.
네.
저는 우리가 경험한 세계화가 크게 보면 한 30년입니다. 1990년도, 90년도에 통독이 됐죠. 91년도에 소련이 붕괴가 됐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중국과 수교한 것도 92년이에요.
네.
전체적으로 동서냉전이 붕괴가 되고 사회주의권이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블록에 들어왔고 굉장히 낮은 인건비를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 공장 역할을 했던 게 지난 30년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대체로 세계화의 시대를 살리다 보면 이게 거의 비가역적인 질서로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다르게 생각하면 한 30년 그렇게 왔으면 세상이 달리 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지금 우리가 경험했던 지난 30년의 세상을 일반적으로 2차 세계화라고 부르고요.
네.
1차 세계화는 그 19세기 후반과 20세기 초에 있었습니다. 그때가 어떻게 보면 제국주의 세계화죠.
네.
유럽에 있는 나라들 중심으로 해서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식민지로 막 편입을 시켰거든요.
음.
근데 그 구미권 나라들에게 착취당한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조리한 질서고 그게 뭐 맞진 않지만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좋은 질서였거든요. 그래서 1871년부터 1914년까지를 유럽 사람들은 벨 에포크 이렇게 부릅니다. 아름다운 시절.
아름다운 시기. 네.
40년 동안 유럽이 전쟁이 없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화가 진전이 되면서 그들 입장에서는 아주 더할 나위 없이 좋은 value chain이 만들어진 겁니다. 영국은 인도를 착취하고 심지어는 중국의 마약까지 팔고요.
네.
아편까지 팔았잖아요.
아편. 네.
그리고 자기들이 가공을 해서 인도에 물건을 팔아요. 그래서 인도 민중들 입장에서는 너무도 부조리하지만은 영국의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value chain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또 40년 동안 유럽 땅이 만들어진 이후에 전쟁이 거의 뭐 전쟁의 역사였거든요. 1871년도에 프로이센과 프랑스가 전쟁한 이후로 1914년도에 1차 세계대전까지 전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 40년의 세상을 보면서 이것이 정말 영구불멸의 지속이 될 질서라고 봤고 이래서 벨에포크라고 불렀는데 실제로 전쟁이 빵하고 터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아니면 미중 갈등이 정치적인 갈등이 경제에 영향을 준다라고 해석을 하기 쉬운데 저는 오히려 인과관계가 바뀌었다고 보는 쪽입니다.
세계대전이 터졌죠. 예. 아.
경제적으로 서로가 좋아질 일이 없으니까 사이가 나빠졌다고 보는 쪽이거든요. 먼저 1차 세계대전 벌어지기 직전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 당시의 구조는 제국주의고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식민지를 만드는 게 서구 자본주의의 팽창의 논리인데요. 뭐 식민지도 다 정벌하고 나면은 더 이상 늘릴 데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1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축이 러시아, 오스트리아거든요. 러시아, 독일과 오스트리아죠. 이 독일이란 나라는 그 19세기 후반에 독립국가가 된 후발 자본주의 국가다 보니까 더 이상 넓힐 데가 없으니까 저는 전쟁이 났다고 봅니다. 그럼 지금의 세상도 그 사회주의권이 글로벌 경제에 자본주의 경제에 기여한 거는 싸게 만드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중국에서 사업하시던 분들이 중국에서 공장에서 베트남, 인도네시아 가신다는 얘기를 10년 전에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싸게 만들었던 기능들이 이제는 후퇴하는 것이고요. 그럼 중국이란 나라의 물건을 파는 게 중요한데 지금 뭐 중국이란 시장이 굉장히 좀 내셔널리즘이 강한 나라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수출 중심으로 움직이는 경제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일들이 트럼프나 혹은 푸틴이라고 하는 아주 이단적인 인물들이 뭔가 사고를 쳐서 이런 정치적인 행위가 경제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뭔가 경제적으로 더 좋아지기 힘든 임계치까지 가면서 사이가 좀 나빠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난다고 하더라도 이런 분열된 세계는 상당히 지속될 수 있는, 19세기 후반의 유럽인들이 아주 영구불멸의 질서라고 한 40년 동안의 질서를 이 지속될 질서로 봤지만 그것도 인류의 긴 역사로 보면 그냥 짧은 스쳐 지나가는 하나의 평화로웠던 시기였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경험했던 지난 30년의 세계화도 저는 긴 역사로 보면 한때에 굉장히 좋았던 그 시절이었다라고 저는 볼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 전의 세상으로 돌아가기는 많이 좀 힘든 그 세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